안녕하세요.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. 어, 오랜만에 날이 조금 화창해진 것 같네요. <laughs> 화창해졌다고 이야기하는 순간 해가 <laughs> 금방 들어갔습니다. 음, 오늘 토요일 그리고 내일 한 이틀에 걸쳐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한 백오십여 통의 그 월동 포장을 해야 되는데요. 아, 혼자서 이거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음, 게으른 농부 <laughs> 이제서 시작을 합니다. 아무튼 하는 데까지 한번 좀 열심히 해봐야죠. 그동안 그래도 조금씩은 축소를 시켜놔서 뭐 안에 보온재, 보온, 은박보온판 대고 그리고 보온덮개 덮고 그 먹이 정도 좀 확인하고요. 신속하게 좀 조치를 하고, 그리고 한 다음 주나 그 다음 주 정도에 옥살산 흘림 처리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여기 사실은 벌통 월동 포장하는 것도 중요한 작업이지만 이쪽에 있는 벌통을 좀 다 정비를 해서 이 이쪽으로 전체적으로 한 더 길게 해서 한 이십 미터 정도 해서 다섯 줄로 쭉, 어, 배열하는 재배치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게 더 큰 일입니다. 근데 지금은 벌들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으니까 지금 하기는 좀 어렵고요. 아무튼 잘 구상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. 오랜만에 보는 거라서 벌 상태가 어떨지 모르겠네요. 왜 요 녀석들은 얼어 죽은 걸까요? 와, 네, 이렇게 얼어 죽었네요. 벌들이 막 없는 것 같아요. 안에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와, 이렇게 봉구를 쥐고 있네요. 여기도 안쪽에 이렇게 거의 위에서 움직임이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봉구를 쥐고 있죠.
그런데도 여기랑 여기 차이 얼마 안 나는데도 얘네들은 그냥 붙어가지고 얼어 죽고. 자, 네, 네, 여왕벌이 있습니다. 네. 여기 이제 보온판 미리 대놓은 거 있고, 나무 격리판, 그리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인데 하나 정도만 축소를 해 보겠습니다. 하나만 축소를 해서 네 장으로 해 보겠습니다. 오. 그리고 맨 바깥에 거 요거 하나 축소를 하죠. 네. 여기 조금 찬 건 빼내고요. 천개포 덮고 칠면조 한 장 덮고, 이렇게 좀 조그마네요. 하나 더 덮고, 네. 마무리. 아, 스티로폼 벌통도 한번 보겠습니다.
역시 나무벌통하고 스티로폼 벌통 좀 차이가 나지요? 와, 꼭 달라붙어 있어서 떨어지지도 않네요. 밖에 놓으면 얼을 텐데. 춥긴 추운 거죠. 제일 바깥에 있는 곳은 벌들이 이렇게 달라붙어서 제일 바깥쪽은 이제 얼어 있습니다. 얼어 죽은 건지, 얘도 또 안쪽에다 놔놓으면 살 수도 있으니까 우선 여기다 털어 볼게요. 이미 죽은 거일 수도 있고, 혹시 죽었으면 벌들이 또 밖으로 청소를 할 건데, 음, 아, 살아있네요. 여기 보시면 꽁지 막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순간적으로 얼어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나와라. 네, 나와라. 네. 한 마리도 소중하니까 다 털어주겠습니다. 네. 오늘 날, 아까 좀 더 일찍 할 거예요. 날이 따뜻했었는데 지금 되니까 또 쌀쌀해집니다. 네, 이쪽에도 꿀로 털어줘야겠네. <laughs> 이렇게 해서 언제 이거 백오십 통 다 하나요? 그래도 한 마리가 소중하니까. 네, 여기 앞쪽으로, 앞쪽에 햇볕이 드니까 앞쪽으로 꽉 뭉쳐져 있죠? 음. 먹이는 조금 덜 차 있는데 전체적으로 한번 더 살펴봐야죠. 음. 여기도 음, 이쪽으로 네, 그래서 먹이가 한 봉한 거는 삼분의 일 정도 되고 밑에도 좀 있으니까 월동 나는 데는 올 겨울이 날씨가 엄청 따뜻하지만 않으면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음, 요거는 사 매로 그냥 그대로 나겠습니다. 이제 두 통 봤는데요. 아, 이렇게 천천히 하다 보면 어느 세월에 다 하죠. 좀 카메라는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요. 나머지 벌통도 신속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첫 번째 거는 나무 벌통인데 거의 봉구가 완전히 꽉 져 있죠. 움직임도 거의 없고, 그래서 오 매를 사 매로 축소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, 스티로폼 벌통, 약간 활동적이고 좀 봄이, 아니 봄이란다, 가을 먹이 다 주고 나서 좀 따뜻해서 그런지 먹이가 약간 이제 부족한 기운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건 잘 표시해 놨다가 겨울 한 일월 달쯤에 먹이가 혹시라도 부족하지 않는가 체크를 좀 해 보도록 하고요. 그리고 지금 먹이장 따로 해 놨던 것도 예비로 놔서 또 조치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첫 번째 거 같은 경우는 어, 그 보온판 바깥쪽으로 벌을 놔놨는데요. 한 내일이나 내일 정도 해서 바, 어, 벌들이 안으로 다 들어가면은 다시 그 먹이장도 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대부분 월동 포장이 거의 끝나가고 있는 그런 무렵인데요. 어, 많이 쌀쌀한 것 같아요. 건강들 조심하시고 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.